안녕하세요. 완전 초짜 농부입니다. 자, 오늘은 25년 7월 5일 토요일입니다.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 에메랄드 그린에 대해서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분이 좀 계셔가지고 제가 에메랄드 그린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좀 할까 합니다. 저도 이제 완전 이제 조경 농사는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몰라요. 근데 이제 유튜브도 보고 공부도 하고 여기저기 물어보기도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시작한 지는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지금 보면 <clears throat> 처음에 이 에메랄드 그린을 제가 500주를 포트묘를 사가지고 여기 이제 식재를 했는데, 처음에 한 4, 50개 정도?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지금 보면 이렇게 군데군데 여기 보시면 황금사철 심어져 있는 데가 있어요. 군데군데 저렇게. 여기가 에메랄드 그린을 심었던 자리인데 죽고 나서 빈자리가 이제 생겨가지고 제가 이렇게 황금사철을 심어 놨습니다. 얘네들도 좀 크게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심어 놨는데, 지금 이제 22년도 6월이죠. 22년도 6월 달에 한 15cm 정도 포트묘를 사가지고 제가 이제 심었는데, 지금 보면 큰 거는 이렇게 1.5m까지도 나오는데, 이게 아직 다 큰 게 아닙니다. 계속 자랄 거예요. 요렇게 이제 멀대처럼 뾰족 나온 거는 요거는 이제 키로 안 크겠죠. 그리고 이제 왜 이제 에메랄드 그린 삽수를 채취를 하잖아요. 그 삽수를 채취할 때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쌍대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요거 하나를 죽여야 된대요. 그래야 요게 이제 일자형 원통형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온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이제 제가 초보다 보니까 잘 모르겠는데, 이게 인터넷에서 요렇게 이제 같은 크기에, 그러니까 얘도 한 1.1m에서 1.23m 정도 나오는데, 그런 수형들을 요렇게 보면 많이 달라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옆으로 균형이 딱 잡혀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비교를 해 보시고 어떠신지. 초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키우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다음으로 이제 이 에메랄드 그린을 이제 저도 계속 이렇게 삽수도 이제 채취해서 이제 수량도 늘려가고 이제 그래야 되겠지만, 시간이 그렇게 이제 많지 않은 관계로 또 이렇게 손도 그렇게 잘 나지 않습니다. 원래는 약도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지금 약도 할 시간도 없고 물 주기도 바빠가지고 지금 이게 일을 너무 제가 그 본업 외에 일을 너무 많이 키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원래 여기 거미줄도 막 물어보니까 이 거미줄이 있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거미줄이 이렇게 있으면, 이거 보이시나요? 거미줄? 거미줄? 이 거미줄이 이렇게 당겨 가지고 얘네 수형이 이게 삐뚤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수시로 얘네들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그 시간조차도 그렇게 많이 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 구독하시는 분들 이제 차후에 혹시라도 이제 구독해 보시고 이런 삽수라든지 이런 것들 필요하거나 그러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오셔서 몇십 개씩은 끊어 가셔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구독 좀 해주시고, 완전 초짜 농부, 예, 지금 3년 됐지만 이제 프로 농부가 될 때까지 같이 한번 노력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요. 지금 태양볕에서 이렇게 그 영상을 찍다 보니까 숨이 찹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그 에메랄드 그린이 2m 정도 넘어갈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죽이지 않고 이쁜 수형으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